가방도 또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셔링으로 돼가지고 여름에 놀러 가실 분들 수영복도 여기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놀러 가는 게 문제야. 그냥 휴양지 룩을 다 떠나서 꽂힌 바지가 있어요. 청바지 싹 벗고 모자 하나 싹 써주고 수영복만 탁탁탁 사진 찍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특별한 헤어스타일을 해봤습니다. 너무 더워져가지고 세상에나 갑자기 너무 더워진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질끈 <laughs> 동여매어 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또 이제 어떤 영상을 찍어볼 거냐면요. 바로바로 제가 이제 곧 있으면 여행을 가거든요. 여행. 이제 가족여행을 갑니다. 어디로 가냐면 코타나키발로? 코타나키블루? 제가 진짜 이거를 맨날 까먹거든요. 코타나키블루인가 코타나키발루인가. 아, 여기 있다. 코타키나발루. 여러분, 갑자기 왜 헤어도 없어지니? 제가 코타키나발루에 놀러가게 되었어요. 이제 또 해외여행을 가는 거니까 그냥 맨몸으로 갈 순 없잖아요. 사실 맨몸으로 가도 되는데. 그리고 이제 또 저뿐만 아니라 많이들 이제 가실 것 같은데 고를 때 이제 해외여행에서 뭘 입어야 할지 좀 고민이시고 또 여행지는 좀 더 특별하게 입고 싶고 안 입어봤던 옷들 여행지 가서 입어보고도 싶고 그러잖아요. 그런 마음을 담아 여행지 가서 입고 싶은 wishlist를 오늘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Let's go! 제가 아이패드를 가져왔어요. 아이패드. 어? 이거 반사되는데 얼굴? 괜찮은데? 보면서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눌 거예요. 시선이 밑으로 갈 수 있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햇빛이 또 나면서 제 얼굴은 또 날아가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입 서비스라는 브랜드 먼저 보여드릴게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과감한 디자인 입으면 사람들이 이렇게 쳐다보잖아요. 원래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스타일이긴 하는데 보통은 그런 게 신경 쓰여서 못 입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약간 과감한 디자인의 옷들은 꼭 해외여행 가면 과감한 디자인 옷들을 쉽게 도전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브랜드를 좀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좀 디자인이 과감하면서 좀 절제되어 있으면서 예쁘더라고요. 이제 SS가 나왔는데 좀 괜찮더라고요. 일단 모자도 보시면 데님 컬러가 진한 색도 아니고 연해서 딱 이 모자만 하나 써줘도 엄청 시원해 보일 룩이란 말이죠. 근데 저는 약간 요게 끌리더라고요. cutout sleeve라고 이 제품이 좀 끌리더라고요. 갈비뼈 쪽에 이런 커팅이 들어가 있는 게 좀 과감하잖아요. 기본적인 부츠컷 청바지에다가 입어줘도 예쁠 것 같아서 또 갈비뼈가 뚫려 있다 보니까 또 시원하지 않겠어요? 크림색이 아니라 그레이 컬러도 있는데 그레이 컬러도 예쁜 것 같기는 한데 잘못하면 여기 아시죠?
난리 나는 거. 가방도 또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셔링으로 돼가지고 이런 가방도 귀엽고 치마들도 귀엽고 그리고 또 여기 브랜드가 요시고랑 같이 콜라보한 제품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티셔츠. 그래서 이런 티셔츠에다가 레깅스인데 허벅지까지 오는 레깅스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하나 입어줘도 약간 제니님처럼 그런 식으로 코디를 해줄 수 있다. 티셔츠가 좀 독특하더라고요. 약간 요즘 유행하는 딱 그런 느낌? 이런 거 하나 입어주면 힙하다, hot girl이다 약간 이런 느낌의 티셔츠인 것 같아서 이런 티셔츠도 하나쯤 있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이런 티셔츠에다가는 그런 카고 치마 있잖아요. 긴 거, 요즘 유행하는 거. 그런 거 입어줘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여기 브랜드 추천드리려고 여러분께 가져와 봤어요. 그리고 또 제가 귀여운 바지 하나 발견했잖아요, 여러분. 여기 브랜드 이름은 신스레터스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여기 옷들도 딱 해외여행 갔을 때 예쁜 옷들 많더라고요. 특히 휴양지 같은 거 놀러 갔을 때 휴양지 룩을 다 떠나서 꽂힌 바지가 있어요. 요 화이트 진인데 이 화이트 팬츠 프린팅들이 아기 천사, 봄의 여신, 백합 약간 그런 느낌의 프린팅들이 막 있는 그런 화이트 팬츠더라고요. 그런 프린팅들이 아기자기하고 조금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과감하지 않으면서 은은하게 예쁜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바지 하나쯤 있어주면은 여름에 흰 티에다가 이런 바지 하나 입어줘도 포인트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바지도 하나 좀 예쁜 것 같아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고 이 티셔츠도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과하지 않으면서 핏감도 되면서 어깨 라인 예쁘게 빠지고 또 이렇게 라인 예쁘게 나오는 그런 느낌의 티셔츠더라고요. 꽃무늬 바지에 같이 매치를 하면 너무 심플하고 또 예쁠 것 같아서 이 티셔츠도 좀 추천드려요. 너무 이 프린팅이 귀엽지 않아요? 아기자기하면서. 그리고 나머지 보시면은 이런 스커트들이 약간 셔링? 살랑살랑? 실키실키한 느낌의 원피스라든지 스커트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진짜 딱 휴양지로 놀러 가실 분들 휴양지 룩? 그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런 원피스 같은 것도 예쁘고 청바지 같은 거에다가 실키한 스커트 하나 이렇게 쓱 위에 얹어주는 느낌으로 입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쁜 라인이 예쁜 스커트들이 많더라고요. 휴양지 같은 데 갔을 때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려봤어요. 그 다음에는 세릭이라는 브랜드 보여드려볼게요. 여기도 조금 과감하고 디자인의 옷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요. 일단 딱 첫 페이지만 들어가도 아, 이거는 휴양지 느낌 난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런 sleeveless, 이런 blue sleeveless도 너무 예쁜 거예요. 스퀘어 넥으로 돼가지고 조금 시원시원해 보이는 수영복 같기도 하면서 바다랑 어울리는 블루 컬러에다가 보시면은 이런 원피스 같은 거 있잖아요. 스퀘어 넥으로 돼가지고 이런 레터 포인트가 있는 그런 원피스거든요. 좀 롱한 기장이잖아요. 바닷가 앞에서 사진 찍을 때는 롱한 기장 원피스가 진리 아니겠습니까? 또 바닷가 같은 데 앞에 가서 이런 원피스 하나 입고 모자 하나 써주고 셀랑 이렇게 사진 찍고 싶잖아요. 이런 것도 예쁘더라고요. 이런 탱크탑 같은 거 있잖아요. 튜브탑 같은 거. 컬러감이 예뻐서 이런 게 또 이제 파란 바다색과 어울리거든요. 튜브탑 같은 경우에도 좀 잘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여기 이것이 없는 사람들은, 저 같은 이것이 없는 사람들은 잘못하면 또 흘러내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보니까 이런 셔링이 마감이 되어 있대요. 이렇게 잘 흘러내리지 않게끔 디자인 되어 있다고 여기 적혀 있네요. 걱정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컬러가 예뻐, 컬러가. 그리고 보시면 수영복도 팔아요. 여름에 놀러 가실 분들 수영복도 여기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원피스 수영복 아이보리로 돼가지고 요즘 힙한 느낌의 수영복 같거든요. 이런 것도 잘 입어주면 진짜 예쁜데. 이런 것도 있고 비키니도 있고 이런 원피스 셋업도 너무 예쁘죠. 은은한 나염으로 돼서 컬러감 예쁜 이런 원피스 셋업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몇 개 사야겠다. 제가 좀 몇 개 좀 살게요. 쇼핑 좀 할게요. 죄송해요. 잠깐만요. 쇼핑해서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려봐야지. 그 다음에 LCDC라는 브랜드도 보여드려볼게요. 이것도 약간 휴양지에 너무 예쁜 그런 룩이에요. 하와이안 느낌으로 셔츠들이랑 이런 원피스 같은 게 많이 나왔어요. 비싼 값을 좀 하는 것 같아. 이런 원피스도 좀 비싸긴 하지만 휴양지 같은 데 갔을 때 이런 거 입고 바닷가 앞에서, 왜 자꾸 바닷가만 생각하지 근데? 코코넛 주스 같은 거 딱 들고 막 사진 찍고 그럼 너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서 이것도 바다 컬러랑 너무 잘 어울리니까. 남자 옷도 있어서 신혼여행 가시거나 아니면은 남자친구 여자친구 같이 이렇게 놀러 가시거나 그럴 때 같이 커플룩으로 맞춰 입어도 되게 괜찮은, 놀러 갔는데 옷 맞춰 입고 예쁜 사진 찍어놓으면 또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남자분이랑 같이 커플룩으로도 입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다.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는 사고 싶은 게 요 나시티예요. 요 나시티가 이런 스퀘어 넥이지만 여기가 이렇게 끈이 조금 두툼하게 빠져서 안정감 있어 보이고, 그리고 여기 로고도 귀엽고 컬러감도 귀엽고, 일단 블루잖아. 블루면 일단 바다거든. <laughs> 가격도 여기 브랜드 치고는 저렴한 편인 것 같아서 이 제품을 구매해보고 싶어요. 여기에다가 또 청바지 입으면 또 예쁠 것 같아가지고. 아, 좀 살 게 많다, 그쵸? 그리고 이제 저는 수영복도 좀 봤거든요. 어쨌든 따릉 땡땡땡땡땡 약간 이런 느낌으로 놀러 가는 거니까 이제 수영복도 봤단 말이죠. 근데 또 약간 일반적이고 평범한 수영복 입고 싶지 않은 거야. 막 괜히 예쁜 거 놀러 갔으니까 이게 놀러 가는 게 문제야. 그냥 이제 예쁜 수영복 입고 싶잖아요. 그럴 때 이게 더오픈프로덕트를 들어가 보면 이렇게 예쁜 수영복들이 있어요. 좀 독특한 수영복들이 많거든요. 요즘은 또 수영복이 살짝 그래픽이 이런 느낌 있잖아요. 이런 느낌의 그래픽 수영복들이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픽 수영복을 원하시면 더오픈프로덕트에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수영복뿐만 아니라 이제 SS 많이 나왔어요. 놀러 갔을 때 입기 좋은 옷들이 있더라고요. 샤라라한 원피스 하나 입어주고 딱 시크하게 선글라스 하나 싹 껴주고 약간 바닷가 앞에서 이런 맛이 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물 같은 옷도 너무 예쁘고요. 민소매로 된 이런 후드티 같은 것도 약간 멋부렸지만 멋부리지 않은 편안한 느낌이랄까? 바다에서 수영 싹 한 다음에 이런 민소매 후드티 하나 딱 입어주고 모자 하나 딱 써주고 비키니 위에다가 입어주면 너무 예쁘고 너무 시크하고 너무 편안해 보이고 파란색 너무 예쁘네요. 이 파란색 추천드립니다. MBTI가 N이거든요. N. 옷을 보면서 상상을 해. 이 상상을 하니까 너무 재밌다. 이런 사람들의 쇼핑을 좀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이 상황에서 이 옷을 입고 저 상황에서 이 옷을 입고 그럼 밥 먹을 땐 이거, 그럼 바닷가 갔을 땐 이거 입어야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상상을 하니까 옷을 자꾸 사들이거든요. 그리고 좀 조심을 해야 돼요. 요것도 보세요. 여기 이 가방. 이런 가방도 하나쯤 있어줘야 되거든. 바닷가 같은 데 갔을 때 <laughs> 또 이런 거 하나 싹 간편하게 매주고 핸드폰 하나만 싹 넣어주면 산책룩, 바닷가 산책룩 완성인 거거든요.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진짜 사고 싶다. 내가 돈만 많았으면 다 샀다. 이런 휴양지 느낌, 낭낭한 이런 가방들도 wishlist에 넣어두었다. VVV 원피스도 예쁘더라고요. 롱 슬리브 원피스로 돼서 원피스는 저는 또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좀 끈이 얇아서 좀 이렇게 툭 떨어지는 느낌의 원피스를 좋아하는데 툭 떨어졌을 때도 너무 펑퍼짐하지 않고 실키실키하게 내 몸에 좀 붙으면서 툭 떨어지는 느낌. 또 뭔지 아시죠? 약간 그런 느낌의 원피스를 좋아하는데 요거는 약간 그런 것 같아서 예쁜 것 같더라고요. 원피스 같은 데다가 그냥 굽 있는 쪼리 같은 거 하나 딱 신어주고 조개 목걸이 같은 거 딱 껴주고 이러면은 바닷가로 그냥 끝나는 거지. 너무 어려 보이지도 않고 또 너무 올드해 보이지 않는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아서 VV 원피스도 장바구니에 넣어놨습니다. 신운의 신운 제품이거든요. 신운의 two-way 볼륨 블라우스예요. 근데 이게 딱 뭔가 바닷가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인 거예요. 사실 이렇게 볼륨 있고 이런 거는 일상생활에서는 사실 잘 입기 힘들잖아요.
그럼 이걸 또 언제 입어줘야 되냐? 이런 바닷가 같은데 휴양지 놀러 갔을 때 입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내 인스타 같은 사진 피드에도 약간 풍부한 룩들을 선보일 수 있는 그런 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리본 디테일, 이런 리본 디테일이 들어있는 옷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뭐 balletcore look인가? 그렇게 그런 게 유행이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이런 tube top 같은 거에다가 이런 이렇게 볼륨 소매가 있어서 좀 엄청 큰 와이드한 청바지 있잖아요. 쪼리 신어주고 라틴백 하나 같은 거 옆에다가 이렇게 딱 매주고 바닷가에서 사진을 찍겠습니다. 또 이거는 좋은 게 이 소매가 빠져요. 이 소매를 뺄 수가 있어. 탈부착이 가능하대요. 그래서 부착해가지고 사진 찍어도 되고 아니면 좀 거슬린다 싶으면 사진 찍고 또 빼놓고 이것만 입고 다니면 되고. 아, 이것도 참 괜찮은 옷이다. 사실 비키니 입고 몸매를 뽐내고 싶지만 비키니가 좀 부담스러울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저는 요 수영복 좀 추천드립니다. 요거 코지 원피스 블랙 요 수영복이요. 마딘이라는 브랜드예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힙한 비키니는 약간 나염 있고 약간 3D printing 되어 있고 폰트 막 크게 박혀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유행에 타지 않는 그런 느낌의 수영복이라서 좀 오래오래 입을 것 같은 수영복이어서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이 좀 눈에 가더라고요. 이 코지 원피스 블랙. 소녀 같은 느낌의 수영복이랄까? 단추 디테일이 있어서 진짜 수영복이 아니라 그냥 진짜 딱 나시를 입은 것 같아요. 위에만 보면. 근데 수영복인 거지. 밑에다가 위에다가 청바지만 입어줘도 진짜 그냥 룩으로 연출해줄 수 있는 그 정도로 굉장히 데일리한 느낌의 수영복입니다. 바다 갔을 때 두 가지 룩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지. 예를 들면 이거 하나 수영복 입어주고 청바지 큰 거 하나 입어주고 사진 한번 탁탁탁 찍고 청바지 싹 벗고 모자 하나 싹 써주고 수영복만 탁탁탁 사진 찍고 그런 식으로 이제 바닷가 앞에서 놀러 가서 휴양지에서 인생샷을 남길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요 수영복까지 보여드려봤어요. 그리고 또 이제 비치 타월 같은 것도 있어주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봤던 비치 타월이 있는데 저는 비치 타월을 구매할 때 필수로 좀 보는 부분이 있어요. 좀 화려해야 한다. 비치 타월이 칙칙하면 안 예쁘거든요. 트로피칼 느낌으로 화려하게 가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 컬러가 좀 예쁘더라고요. 이 컬러가 약간 몬스터 주식회사의 그 썰리 느낌? 그런 느낌의 컬러감이거든요. 그런 것도 해변에 툭 던져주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거기에 좀 나는 위에서 요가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거기서 이제 명상을 한다든지 아니면 거기서 태닝을 하고 있다든지 이게 또 바다 색깔이랑도 너무 어울리고 그 모래사장이 있는 바다 색깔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동남아 같은 데 놀러 가면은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너무 좋잖아요. 해외여행 가기 전에 사고 싶은 것들과 wishlist들을 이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렸어요.
네, 제가 이제 한정적인 머니가 있기 때문에 다 살 수는 없죠, 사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하는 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산 것도 있겠지만 못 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도 취향에 맞으면 여러분들이 구매하셔서 저 대신에 입어주는 거예요. 알겠죠? 약속? 어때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저 곧 해외여행 가가지고 비디오 올릴게요. 여러분 안녕! 빨리 가고 싶다.